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네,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 오늘 또 오래간만 아니죠. 최근에 인디에프 평화홀딩스 계속해서 상한가 먹었으니까요. 오늘 대창솔루션, 아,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대창솔루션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며칠 날 추천을 드렸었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네, 맞습니다. 자, 캡처해서 왔어요. 자, 주학타에서 11월 21일 날 추천으로 나갔던 종목이 대창솔루션이었고 매수가가 얼마였어요? 330원 이하에서 우리가 잡았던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 체결이 되었고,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드렸었죠. 뭐라고 언급드렸습니까? 여러분 크게 갈 거니까 분할 매도 설정을 조금 느긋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해서 오늘 상한가 정확하게 진입을 했고요. 오늘 상한가로 말아놨기 때문에 내일 한번 점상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보유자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저기 푸우님, 아, 기분 좋더라고요. 푸우님 인증해 주시니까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고, 자, 우리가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면 안 되시는 거예요. 이 대창 솔루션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슈를 보고 따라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흔적들을 찾아서 매매를 한 거기 때문에 복귀 영상은 제가 따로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요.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종목들 지금 몇 개 더 있죠. 비슷한 종목들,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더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방으로 오시면 되시고요. 오늘 대창 솔루션 아주 멋지게 진행이 됐고, 푸른저축은행도 마찬가지였죠. 푸른저축은행 28일날 이날 추천드렸죠. 28일날 월요일날 추천드려서 오늘 바로 수익을 낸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날 어제 잡아가지고 오늘 수익이 났는데 오늘 한 9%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9%가 작아요? 작지 않아요, 여러분. 네, 저는 여러분 뭐 1000%, 2000% 수익 내드릴 자신은 없습니다. 9%가 결코 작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그죠? 그리고 이 종목 외에도 지금 희림이라고 하는 종목도 우리가 매수가 정확하게 잡혔었죠. 제가 여러분들 실전 매매는 안 하시더라도 분명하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공부하세요, 공부하세요 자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 희림이 정확하게 상승 나왔고요. 한국콜마 어때요? 멋있죠?
멋있게 갔죠? 요거는 지금 보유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죠? 하이드로리튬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조금 부담감이 없잖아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공부용으로라도 보시라는 거예요. 공부용으로라도. 우리 오픈방에서 제가 종목 자꾸 언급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려요. 자, 래몽레인. <laughs> 이름도 참. 자, 래몽레인이에요. 자, 저가에 오늘 잡아서 일단은 짧게 한번 저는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래몽레인 제가 언급드렸죠, 오늘. 그죠? 래몽레인 향후 며칠 안에 얘도 패턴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요. 우리는 올라갈 때 사요, 안 사요? 사요, 안 사요? 안 사요. 분명히 우리는 내려올 때 삽니다. 아시겠죠? 내려올 때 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우리가 오늘 저가는 제대로 잡아냈는데 꼬리를 달고 올라갔기 때문에 내일 어떠한 패턴이 나오는지 보면서 대응하도록 할게요. 항상 말씀드리죠. 뭐예요? 주식은요, 여러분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될 것이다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주가의 흐름대로 내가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아, 올라갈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다. 올라갈 때는 어떻게 대응했다. 아, 빠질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다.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일동제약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이에요. 자, 일동제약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 이날 말씀드렸죠. 이날 22일 날 화요일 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자, 지금 현재 위에 갭이 존재가 하고 갭이 나와 있고요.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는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오는 것, 치고 올라오게 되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가 많이 들어간다고요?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얘네들은 그렇죠. 갭으로 떠가지고 위로 꼬리를 주면서 밑으로 내리는 패턴이 가장 돈이 덜 들어가면서 애들이 운영하기가 제일 수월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미리 공부를 좀 해놨었죠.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대로 여러분들 공부하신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이런 패턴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이런 것들 놓치시면 되겠어요? 자, 보시면 위에 아직도 갭이 남아있어요. 자, 우리 공부했죠? 공부했던 거예요. 뭐예요? 그렇죠. 라인 그어야 되겠죠. 그죠? 요 라인, 요 라인 그어야 되겠죠. 공부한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밑단에 있는 갭은 메꿨어요. 그러면 두 개의 단이 남았죠. 이렇게가 남아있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학습을 병행을 하셨다라고 하면 이제 매수 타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시 여러분들께 공부하시라고 종목 가지고 온 겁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이슈만 보고 매매를 하시면은요, 어려워요. 엇박자가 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슈는 가장 마지막에 보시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차트를 보면서 수상한 종목들을 찾아내시고요. 그 다음에 뭐 봐야 돼요? 재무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재무 보시고요. 그 다음이 이슈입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매매 전략을 딱 짜놓으시는 거예요. 이랬을 때 비중 관리가 되는 거고 내 평단 관리가 되면서 이 종목의 매도 타점까지도 잡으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그냥 대충 그냥 뭐 문자로 누가 이거 2000% 갑니다. 이거 3000% 갑니다. 금양에 10배 갑니다. 막 이런 식의 과장 광고에 여러분들 현혹되시게 되면은 물려요. 물리신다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염두에 두시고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한 종목이 더 있어요. 수상한 종목이 뭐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자, 두산에너빌리티. 얘도요, 여러분 정말 수상한 게 위에 뭐가 돼 있어요? 갭 있어요. 자, 밑에서 쌍바닥 이후에 저점 올리면서 상승 패턴 나왔어요. 자, 이만치의 상승이 나왔으면 조정 줘야 되겠죠. 조정 구간에서 쌍바닥 만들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은 얘는 배당은 안 주는 종목이에요. 참 치사하게, 그죠? 보시면 아, 얘 배당을 안 주더라고요. 배당 안 주죠. 아, 저는 요게 조금 아쉬워요. 예, 실적 괜찮거든요, 여러분. 예. 작년 대비해서 컨센이 발표가 되기는 했는데 당기순이익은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얘도 뭐 줄어들기는 했지만 그렇게 타격이 있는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수급을 이렇게 싹 보시잖아요. 아, 기가 막혀요. 어? 이런 애들 놓치면 되시겠냐고요. 되겠냐고요. 이런 종목들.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연기금 쪽에서, 기타 법인에서도. 참고만 하시라고 저는 항상 요거 항상 여러분들 참고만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죠. 이거 보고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전에 어떤 양반이요, 저한테 무조건 외인들 들어오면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아니에요. 얘 검은머리 외인이면 어떡할 겁니까? 그리고 외인들 들어온다라고 해서 다 상한가 가나요? 아니거든요. 참고하시면서 아, 전반적인 수급만 체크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여러분. 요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뭐예요? 그렇죠. 이슈도 있죠. 그죠? 뭐 리튬을 좀 추출해낸다라고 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항상 차트를 먼저 보시고 재무 보시고 이슈를 요 단계로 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오픈방에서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서 많은 분들 매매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요. 일동제약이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두산에너빌리티도 괜찮습니다. 종목이요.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오픈방으로 오셔라. 오픈방에 오시게 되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해서 어정쩡한 리딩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본인만의 기준을 잡는 방법을 먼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기준 잡고서 그 기준에 부합이 되었을 때, 아, 이 종목은 내가 들어가도 되겠다. 내가 정해놓은 기준에 90점 이상이네, 들어가시는 거예요. 래몽래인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관심 종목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짧게 이렇게 영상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가 뭐 하나도 없어요. 네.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제 축구는 조금 아쉬웠지만 뭐 남아있는 포르투갈전이라도 잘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기분 좋게, 어제도 기분 좋게 마감했는데 오늘도 수익으로 정말 기분 좋게 마감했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내일서부터 날씨가 엄청나게 추워진다라고 합니다. 영하 7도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니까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셔야지 종목들 많이 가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입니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